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이퍼레인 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코인 어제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무려 600% 넘는 역대급 상장빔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시장 정말 놀라게 했습니다. 많은 상장 코인들이 고작 10에서 20% 정도 상승하거나 심지어는 하락으로 출발하는 경우도 많은 요즘에 이 하이퍼레인 완전히 다른 움직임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또 중요한 건 오늘의 흐름입니다. 보통 이렇게 큰 상장빔이 나오면 다음 날엔 차익 실현으로 크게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하이퍼레인 오늘도 고점 유지하면서 다시 도전하는 흐름까지 나와주면서 여전히 상승 분위기 유지 중입니다. 현재는 약 2% 정도의 양봉으로 거래 중이지만 중요한 거 아직 고점 근처에서 버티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 말 무슨 뜻이냐면 어제의 급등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고 있다는 거, 즉 이 코인에 대한 기대감과 믿음이 시장에 여전히 탄탄하게 깔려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오늘 고점 도전 흐름은 이미 이 코인을 끌어올리려는 세력이 존재한다는 걸 강하게 보여주는 움직임이기도 해요. 보통 이런 종목들은 잠시 숨고르기 후에 또다시 급등하는 흐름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결국 지금은 이 하이퍼레인 코인의 상승세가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중기적인 랠리로 이어질 수 있는 신호로도 보입니다. 그래서 매우 주목해야 할 시기인 것 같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일 궁금하실 부분은 이 코인이 어디까지 날아가게 될까? 매도 타이밍 그거 어딜까? 하는 그 부분이실 것 같습니다. 사실 저와 제 주변 전문가분들도 이미 이 하이퍼레인에 대해서 명확한 상승 시기와 목표가 설정을 끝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상승 시기와 목표가 모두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영상 후반부에 이 코인의 구체적인 타점과 가격, 그리고 그 이유까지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하루 만에 300% 넘게 급등하는 코인들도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코인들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영상 후반부에 준비를 해왔는데요. 최근 손실 입으신 부분까지도 확실하게 다 복구가 가능한 종목으로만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그럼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내려면 종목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 결코 감으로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지난 몇 주 동안 크게 올라간 코인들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면 아, 저런 코인도 있었구나 하고 그냥 지나치기 쉬울 텐데요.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들 속 코인들, 그 상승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리 알아차리고 수익 낸 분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자주 강조를 드렸던 핵심 타이밍, 그걸 미리 잡은 분들입니다. 이런 종목들 처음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코인들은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그걸로 수익 낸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 흐름을 미리 분석하고 준비만 잘하면 경제적인 여유, 결코 꿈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아니, 이 세력과 기관들은 어떻게 항상 먼저 알고 들어가고 또 정확한 타점에서 치고 빠지는지요. 그 타이밍이라는 게 대체 어딘지, 그거 사실은 운도 우연도 아닙니다. 바로 실시간 정보와 타이밍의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정확한 매매 타점과 전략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방법 참 오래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 정보 문자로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래로 나가고 있는 010-5745-4268 이 번호로 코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가 직접 정리한 실시간 급등 코인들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 타이밍 급하신 분들 많다고 하셔서요. 이렇게 종목명만 보내주셔도 괜찮은데요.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핵심 전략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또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면 정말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왜 이걸 무료로 해주냐? 제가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그건 아니고요. 사실 저도 초창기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했다가 수없이 손실 봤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한 줄만 알려줬다면 그 고생 안 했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누구보다 절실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일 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제가 매일 직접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복잡한 차트, 어려운 분석 여러분들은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그런 어려운 과정 없이 그냥 문자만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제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은 시드 1,700만 원으로 시작하셔서 단 1년 만에 1억 3천만 원의 수익 만들어 가셨습니다. 무려 600%가 넘는 수익률인데요. 이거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정보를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타이밍 맞게 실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이미지가 남아있는데요. 실제로 수익 내신 구독자분들의 인증 자료들입니다. 보이시죠? 어떤 분은 문자 받아보시면서 한 달에 몇백만 원씩 꾸준히 수익 쌓고 계십니다. 눈물 섞인 감사 인사 보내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이 메시지들 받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내가 보낸 문자 한 줄이 누군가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도 있구나. 그 감동이 제가 지금 이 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부자 되세요 같은 빈말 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이 직접 수익 내보셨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번에는 정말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 생각하는 분들 계신다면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혼자 하다가 또 놓치지 마세요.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에 책임 갖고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보내실 분들 바로 보내주시고요. 성공적인 투자는 언제나 한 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